이백 미터야.
그러니까. 어, 씨발. 제발, 제발, 제발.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오른쪽인가? 아니, 이건 저 오른쪽이고. 제발, 제발. 몇 미터고? 이백이십이 미터. 그냥 저기, 저기에다가 앉아서, 앉아서 구경한 다음에.
붙을 거야? 아니면 여기서 기다릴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여기 트립와이어 깔고 기다릴 거야. 그래.
그러면 엄폐물 찾을게.
제발, 제발, 제발. 오,
여, 여기 엄폐가 제일 나아 보이는데 난. 간다, 간다.
간다고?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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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걸린 거 아니지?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보지 마라.
가깝다. 존나 가까워. 여기서 바로 보여. 니 일어서 있으면 걸리겠는데?
빠져 못해.
일로와, 일로와. 내 힘들어.
어디, 내 오른쪽에 있니?
여기 니 바로 직진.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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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어, 너 최대한 앉아서 간다.
어, 멈췄다.
나 본 거 아니지?
온다, 온다, 온다. 삼거리 쪽으로 온다.
트립와이어 세 개 깔았거든? 너 몸 숨겨, 몸 숨겨. 삼 인칭으로 가. 안 걸렸다, 이거. 와.
저 보인다. 오고 있는 거 보임?
어, 보이, 보이, 보이. 와, 씨발, 조지지하네. 계약할 준비하고.
저격이 어디 있지? 맨 뒤에 있은, 맨 뒤에 있는 애.
제발 다 죽어라. 한 생거 없지?
어.
아, 죽을 거야, 저 새끼.
한 명 약간 왼쪽으로 꺾었는데 안 걸리.
어, 왜 이상한 데로 가? 어, 왜 이상한 데로 가? 안 돼! 씨발 놈들아! 아, 오, 예!
오! 오! 예! 어, 잠시만. 다 죽었나 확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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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직, 아직.
어. 보자.
안 튀어나오지.
없는 것 같아.
전진.
얘 걸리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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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케, 케이스 들고 뛰어야 되거든, 우리?
나이스! 어?
케이스 들고 뛰어야 되거든. 일단 물건 다 챙겨.
케이스 들고 왜 뛰어?
왜냐면 이게 돈 주거든.
어, 엠지 삼십육이다.
어, 그거 챙겨, 챙겨, 챙겨. 물건 다 챙겨. 물건 다 챙겨.
선글라스다.
너 헬멧 챙겨. 너 헬멧 챙겨, 이거.
헬멧 어떤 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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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바닥에 떨어져.
어, 야, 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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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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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구 오기 전에 빨리 먹어.
됐어, 됐어. 나 다 먹었어.
베스트하고, 샷건 하나 더 있네? 아, 이거 됐어. 꺼져. 하고, 버리자.
옷 챙길까?
옷, 옷, 옷.
아, 폴리스 베스트 챙겨야 돼. 비싸.
남는 거 다 챙겨. 하고,
Ballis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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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 고르카나.
어디로 가야 돼?
제일 가까운 트레이더. 북쪽으로. 가자! 나 키 이상한 거 주웠었는데. 뭔 키지?
세이프 존 말하는 거지.
어, 이 키는 분명히,
오, 이거 백, 백 발짜리야.
어허. 나도 저번에 한번 쓸어가지고 하나 주웠어. 저 팔면 한 삼만 원 주나?
어, 그래? 난 안 쓸 것 같긴 한데. 어, 트립와이어 지리네. 어,
파바방, 우와! <laughs>
와, 대가리 좋은 거 구했다.
예.
삼뚝이네, 삼뚝.
아, 나 이거 마킹 있어갖고 별론데 부럽다. <laughs>
어?
나 그림 그려져 있잖아.
아, 그래?
어.
바꾸실?
바꾸실? 나 저기
난 그림 그려져 있는 것도 상관없어.
어, 삼, 삼클 갑바가 안 나온다. 아쉽네.
그래. 터진 거 아니야, 폭탄에?
제발, 제발, 안 됩니다. 아무도 없어라. 끝에 아무도 없어라. 피오. 너무 좋구연.
<laughs> 지렸다.
그냥, 어, 잡으러 갈까? 했는데 바로 잡네. <laughs> 설치, 설치하다 돼지인 줄 알았어.
그러게. 파밍 대성공인데?
개 꿀렸네.
예. <clears throat> Entering.
닭똥집 되는 줄 알았네. 아, 녹화해야겠다. 방금 거.